광물 덩어리가 고갈되었습니다.
나왔다. 아니 뭐야, 개사기잖아. 아니 이거 괜찮아? 후후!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약! 자, 오늘도 신규 종족이 찾아왔다. 맹스크, 탈다림, 그리고 그 다음 데하카! 데하카까지 생겼는데, 그 우리가 옛날에 원시 저그 같은 거 협동전 때 좀 있었잖아요.
광물이다.
그때랑 약간 다릅니다.
광물이 모 광물이 필요합니다.
미세하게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일단 협동전 때는 패널 스킬 같은 게 있잖아요. 여기 뭐 글래빅이 찾아왔다 막 이러면서 막 하는 얘기 있거든? 근데 글래빅 없고, 그리고 멀바로 없고, 다크룬 얘네도 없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데하카도 없어요. 뭐야? 아, 있나 봅니다. 예. 자, 아무튼 데하카 사기인 걸로.
광물이 모자랍니다.
사기라는 얘기가 좀 있더라고. 좀 약간 매력적이긴 해. 데하카.
광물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테크를 타야 된대. 자, 가스도 먹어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 협동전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요.
광물이
밀리에서 한다는 게 의미가 있죠. 야, 밀리에서 데하카 이거 진짜 좋긴 할 거야. 왜냐면 얘가 건물도 공격이 돼. 원시감시자로 러쉬해도 돼. 한번 해보자. 재밌겠다. 원시감시자로 러쉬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론 한 마리 보내가지고. 자, 세 개 캐고, 세 개 캐고, 아마당 먹어주면서. 자, 원시감시자 같은 경우는 쿨 타임 따라 이렇게 유닛들을 하나씩 충전해서 뽑을 수 있거든요. 한 번에 뽑을 수 있어, 한 번에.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원시공격진화랑 가피진화가 둘이 이 hatchery 군락이 있는데, 여기서 하면은 그냥 전체 업글 다 들어갑니다. 좋긴 좋아. 자, 저글링 두 개. 그 다음에 글래빅의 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이구야. 아, 가스러시 안 돼. 야, 왜 여기, 여기 있어? 뭐야? 아니, 이 자식. 정찰 실패한 사신 같은데. 정찰 실패한 사신한테 죽었다. 뭐 체력 구십이네? 아니, 저글링이 사기야. 아, 물론 한 마리씩 나오니까 이거 두 개 찍은 겁니다. 원래 저글링 두 마리죠? 하나가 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저글링들이 아니죠. 좀 세죠? 많이 강한 저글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업그레이드 두 개 돌려주고. 나 협동전 데하카 유저여가지고 데하카 좀 이해도가 높아. 야, overlord 안 찍는 것도 사기인데? 아마따 서플라이급인데 거의? 업그레이드 하면서 충전식이니까 기다리기만 하면은 이득 많이 볼 수 있고. 데하카의 사기인데? 이러면서 트리플까지. 괜히 사기 소리 듣는 게 아니에요. 사신이 일단 여기 있었잖아요. 그러면 대각선에서 일로 왔을 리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죠, 무조건. 상대는 일곱 시에 있다. 자, 그러면은 원시바퀴 두 개. 원시바퀴 두 개. 그 다음에 멀바. 멀바도 해주고. 자, 이렇게 확인했죠. 여기서 전투 진화를 할 수 있어요. 라바사우루스로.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진화 가능. 아, 살려줘.
얘네로 때리면은 여기에 시선이 끌려서 컨트롤 못할 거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테란 심리학 개론. 이러면은 바빠가지고 그냥 빼죠. 뭐야! 아니! 어허. 저런 개손해를? 야, 쟤 좀 잡아봐. 너무 까불어. 아, 삼 킬이야! 자식이! 아, 개 느려! 으악! 느리다! 느려서 당했다. 괜찮아, 괜찮아! 너네는 모르지 나냐. 원시전투, 원시바퀴, 히드라 네 마리. 박자 감각이 있는 애들이라 좀 재밌구만.
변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업그레이드 또 돌려주고. 원시 점화자 됐어요, 이번에. 원점. 원시벌레. 뭐야, 이거 때려져? 부악 부악. 오, 원시벌. 이런 시벌랭. 원시벌랭. 이거 히드라로 막자. 초덕척. 원시벌레 초당 칠십 피해. 이야, 좋구만. 테란이 아주 열심히 날 때렸는데도 흠집이 잘 안 갔어. 자, 두 개 합치면은 뭐냐? 히드라 다섯 개. 다크룬까지 갈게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반다크룬. 아, 사실 아직도 있어? 열받게 하네. 삼 종 세트 가자. 저그 삼 종 세트.
광물이 필요.
사신이 오랫동안 날 괴롭히네요. 들어서 잡자. 나 때려진다. 아, 개손해야. 안 좋아. 너무 구려. 좋은 줄 알았는데.
적과 만났습니다.
어, 죄송해요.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런. 관통촉수 너 좋냐? 아, 뭐 사신 한 마리한테 이렇게 오랫동안 털려. 상대가 좀 잘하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대부분 생산하니까 이거 올리고. 어, 드디어 처치했다! 근데 드론 뽑는 게 좀 수월하네. 뭔가 원시 울트라리스크 있고. 잠깐, 너네 뮤탈도 되냐? 원시 전투로 뮤탈도 돼. 그럼 원시 뮤탈 복원, 어, 이동 중 받는 피해, 공중 유닛에게 주는 피해, 이동 가피. 야, 다해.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로 가자. 멀티 하나 더. 막멀티가 된다는 점이 매력적이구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빼. 관통촉수. 일어나. 자, 이렇게. 넌 아홉 시 견제해라. 이렇게 가야지 안전하지. 자, 무탈! 히드라 쭉 찍고 일단 무탈로 가면서 한 마리, 두 마리, 그 다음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데하카 해골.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홉 시에 탱크가? 근데 데하카 그냥 기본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 약간 기본 성능이 좀 좋은 느낌이 있어. 관통촉수. 관통촉수 님들 개세거든. 이거 안 본 사람들은 몰라. 관통촉수 센 거. 관통촉수의 성능은 봐야만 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데하카의 굴.
광물 덩어리가 고갈되었습니다.
자, 저글링 업그레이드도 좀 하자. 라바사우루스, 글래비 고추, 뭐야 다 있네? 와, 다 모으면 글래비 고추도 돼? 아니 너무 사기 아니야 이거? 와, 이게 근데 좀 오래 걸리긴 한데 데하카 재밌다. 재밌는데 좀 사기성이 있어 보이는 느낌도 있어.
더 필요합니다.
울트라 네 개. 아홉 시 먹었다.
광물 재료가 고갈되었습니다.
자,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도 드론. 자, 히드라 뮤탈로. 일단 뮤탈 성능이 상당히 좋거든요, 여기. 업그레이드 다 되면은. 자, 이 뮤탈들은 우리가 아는 뮤탈이 아닙니다. 성능을 보면은 쐐기벌의 공격력이 삼십사야. 스파 무탈이라 보시면 돼요. 스파 무탈. 데하카 먹는다.
광물 덩어리가 고갈되었습니다.
나왔다. 아니 뭐야, 개사기잖아. 아니 이거 괜찮아? 십 레벨이긴 한데. 가스 먹는다. 맛있다. 먹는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 때리지 마라. 많다. 컨트롤 잡는다. 잡았다. 일꾼 털려도 이득이죠 지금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들어가보자. 아홉 시. 아홉 시 들어가자. 우후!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약! 먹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으아! 생각보다 구린데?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구려? 예상외로 구려?
광물지대가 고갈되었습니다.
무탈 뽑는다. 괜찮아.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중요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분이 근데 대처를 좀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뮤탈 드가자. 개쎄. 우리가 알던 뮤탈이 아니다 이건. 슈퍼 뮤탈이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슈탈이다 슈탈. 아니 그냥 들어가. 일단 들어가고. 멀티 많아서 괜찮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드론 찍고. 뮤탈 싸운다.
불가능합니다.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뭐 들어오게? 이동. 개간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스킬 가동! 이야, 방어타워도 간지인데? 이거 민거 아니야? 민거 같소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통촉수. 이야, 관통촉수 센 거 봐. 뭐 어떻게 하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털리는 것이야. 차작! 차작! 아, 지지! 야, 이거 데하카 너무 좋은데? 데하카 대 데하카전 해보고 싶다. 바로 다음 게임 갈게요. 자, 이번에는 대대전 데하카 대 데하카전이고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야, 이게 데하카가 약간 원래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좋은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대대전 하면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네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드론 정찰 일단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좀 비싸다. 얘 앞마당 먹는 게. 일단 얘는 스플래시 유닛이 없나? 어떻게 해야 잘할지 좀 생각을 해봐야겠어. 야, 근데 이런 게 매력이 있네요. 원래 협동전 캐릭터들로 밀리하는 거 없잖아. 데하카 대 데하카전 이거 신선한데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누가 더 원시 저그인가 그 싸움이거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뭔가 가스를 빨리 먹는 게 좋은 것 같아. 선가스 일 선가스 해준 다음에 빌드를 지금 한 판 해보니까 좀 만들어보고 있는데, 스타는 결국 최적화를 누가 더 잘하느냐의 싸움이기 때문에 저분과 나의 대전, 저분 데하카 많이 해봤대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기는 방법은 얼마나 이해도가 높느냐 그 싸움이겠죠. 근데 제가 왜 선가스를 갔냐면은 데하카 자체가 가스를 많이 먹어.
그리고 데하카를 뽑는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가면 물론 유리해지겠지만 데하카 전에 많은 일이 벌어질 거야. 그런 고로 앞마당 빠른 확보 해주면서 드론 찍고요. 자, 여기 찍었죠, 이 사람 이미? 앞마당 먹는 중 이분도. 저글링을 좀 찍어놨는데 저글링 두 마리. 나는 안 찍을래. 난 일단 안 찍기. 일 드론 죽은 건 아쉽긴 합니다만 심시티를 할게요. 삼! 삼 감시자. 얼마야? 오십 원이야. 나오는 거 금방 나오거든, 내가 볼 때? 스킵하는 게 내가 좋을 것 같아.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세 마리 찍었어요, 지금.
광물이 필요합니다.
어, 금방 나와. 금방 나와, 금방. 자, 네 마리 금방 찍었지?
광물이 모자랍니다.
금방 찍어버림.
광물이 필요합니다.
은근 가난하네? 저저전이라 그런가 봐.
광물이 부족합니다.
결국 저저전의 근본은 잊지 못하는 거냐?
광물이 모자랍니다.
은근 가난해, 은근. 자, 많이 올렸죠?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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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끊어먹기, 나이스. 이거 오십 원 크거든요, 제 생각에. 결국 근데 저저전이니까 포맷이 그렇게 다르지 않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글링 많은 쪽이 무조건 유리해.
광물이 필요합니다.
일단 한 타이밍 저글링.
광물이 모자랍니다.
업그레이드는 완성돼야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최적화.
광물이 필요합니다.
최적화 해주면서 이 원시 저글링 제가 볼 땐 세거든요, 충분히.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원저 세, 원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관통 척수. 응, 무시. 어쩔 거임? 응, 빼면서 히드라로 가기. 응, 언덕 보정.
광물이 모자랍니다.
관촉이 일로 왔어. 오히려 안전해. <laughs> 원시적의 싸움 재밌다. 와, 여기 두 개 올렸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해도가 높아. 두 마리 많이 잡았고 이번에 저글링 찍고 히드라를 써도 사실 내가 볼 땐 괜찮거든?
베스핀 가스가 부족.
투가스 늘리고 죽여! 나이스 플레이! 역시 기본은 결국 스타의 포맷을 따라가는 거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저저전이니까. 그제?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두 개. 드론 찍고.
광물이 필요합니다.
이게 원시저그라서 세지.
두 개 빈집. 빼. 아, 당신도? 근데 거기 위치 난 두 개 지어놨는데? 난 두 개, 당신 한 개. 받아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고 이동. 잡고 굴파기. 정면 들어가고.
변이가 완료되었습니다.
판단 개지렸죠, 님들? 이거 깨. 야, 관통 촉수 길다. 길어, 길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네 개. 얘네 detecting 뭐로 하냐? 이걸로 해도 되겠다. 응, lurker. 응, 관통 촉수. 초독, 초독, 초독. 초독, 초독, 초독. 나이스한 플레이죠? 다음 다크룬의 굴. 땅무지 숙주. 원시 숙주 네 개. 일단 앞마당 견제해놔가지고 유리해. 라바사우루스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뮤탈 좀 추가. 본진도 캐주고. 재밌어! 대대전 너무 재밌다. 오, 뭐야! 와메! 너네 뭔데? 왜 이렇게 세냐? 원시식충. 원식충 개세네. 자, 이제 뮤탈까지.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뮤탈 들어가야 돼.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와, 저걸로 다 막았어? 막았지만
변형이 끝났습니다.
괜춘? 초도도도도도도. 미친 플레이. 미친 플레이 지렸다. 방어타워 러쉬 지리죠 님들. 정면 들어가자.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팟! 히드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자, 들어가자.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얘네 폭발성이네? 자네 뭐야?
돈깨! 아니야, 멀티 무리한 판단이야. 해보니까 이게 중요해. 아마 이런 그림이 많이 그려질 것 같아요. 하다 보면은. 제가 볼 때 원시저그 대전은 이런 그림이 진짜 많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
광물지대가 고갈되었습니다.
히드라 이동속도, 원시 울트라 두 개, 데하카전은 핵심이 요건 것 같아. 자, 맹독충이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재밌어, 재밌어. 일단 들어가. 자, 들어가자! 우후! 야, 데하카 재밌다! 자, 대대전이었습니다. 첫 번째 테란도 이기고 대대전도 이기며 데하카 종족 보여드려봤는데요. 신선하네요. 약간 우리가 알던 스타크래프트의 개념을 좀 다르게 하는 느낌의 그런 종족 데하카! 이번에도 재밌는 종족이 나왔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기게 되면 끝이야. 끝! 유바! 우후!